안녕하세요. 푸른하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군복무했던 저희 부대 주변 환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썸네일에 보면은 우리 부대는 호텔이었다. 네, 그렇게 적혀 있는데 정말 호텔은 아니었습니다. 호텔은 아니었는데 제가 군복무할 때는 잘 몰랐지만 전역을 하고 나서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그 주변 환경이 거기에 호텔이 하나 생겨도 정말 장사가 잘 될 것 같다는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었습니다. 저희 부대 앞쪽으로는 그 해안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. 영일만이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탁 트인 그 시야를 보면서 나름의 그런 힐링도 할 수 있는데, 물론 군생활 하면서 그렇게 하지 못했었습니다. 군생활 하면서는 여러 가지 훈련이라든가 그런 또 실무생활에 적응하려다 보니까 그런 여유를 가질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. 아, 있긴 있었네요. 병장을 달고 이제 저녁 한 2, 3개월 남겨놓고는 약간 그런 바다를 보면 잠깐 생각도 한번 해보고 바다를 좀 감상했던, 그런 추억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저희 부대 바로 앞쪽에 그 해안 지역은 이제 군사 지역, 군 작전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서 훈련을 많이 합니다. 저희 바로 옆 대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장대대, 상륙 돌격 장갑차 대대, 이 상장대대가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사단에 있는 그런 IBS 기습특공대대들이 그 해안에 와서 이제 훈련하게 되는데, 제가 봤던 광경 중에 가장 되게 좀 멋있었던 장면은 그 옆에 있는 그 상장대대 상륙 돌격 장갑차들이 딱 그 해안으로 이렇게 쫙 정말 정말 많은 그 수의 장갑차들이 해안으로 쫙 몰려오는 그 모습은 정말 장관이에요. 또 하나가 이제 그 사단 내에 있는 그 IBS 대대의 그 IBS들이 그 바다에 진짜 검은색으로 다 이렇게 정말 많이 그때 IBS 띄웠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, 정말 장관이다. 네, 그런 광경도 볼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저희 부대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야경이 또 있는데, 저희 부대 근처에 이제 포항제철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포항제철이 낮에는 크게 그걸 봐서 이렇게 멋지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. 그냥 공장? 예, 공장 이런 느낌인데, 밤에는 이제 어둠이 쫙 깔리면서, 그리고 이제 그 공장의 굴뚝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그 위치에 불빛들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바라보고 있으면 밤에는 정말 그 전경이 정말 끝내줍니다. 끝장이었어요, 끝장. 그래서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제가 군생활 할 때 이 포항제철 야경이 우리나라 몇 대 야경 안에 꼽힌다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. 확인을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그 정도로 야경이 참 멋있었습니다. 제가 전역을 앞두고서 그 포항제철 야경을 바라보는데 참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. 그동안에 해왔던 그런 군생활의 추억도 회상하면서 이제 앞으로 이 광경을 매일같이 못 보겠구나 하는 그런 뭔가 좀 섭섭함? 그런 것들을 막 교차하면서 참 그때 봤던 포항제철 야경은 참 가슴 찡했던, 그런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저희 부대 앞쪽에는 바로 해안이거든요. 해안이 됐기 때문에 뭐 수시로 IBS 훈련을 했었고요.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는 그 해안에 군 휴양소가 설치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곳에서 파티도 하고 나름의 자유수영도 할 수 있었습니다. 수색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이 수색교육 수료자이기 때문에 별도로 전투수영 교육을 안 받아도 거기에 있는 휴양소 내에서 좀 어느 정도 일정 위치 내에서는 나름의 자유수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해안가, 물론 군 생활하면서는 그 해안가에서 주로 구보를 많이 했지만, 또 이제 만약에 실제 거기 호텔이었다면 딱 해안가가 뭐 불과 걸어서 1분 남짓 그 정도 거리기 때문에 딱 걸어 나와서 또 산책을 하고 그러면 얼마나 또 힐링이 되겠습니까? 그리고 또 이제 접근성, 접근성도 참 좋습니다. 바로 저희 부대 근처에 포항공항이 있기 때문에 뭐 비행기 타고 와서 딱 포항공항에 내리고 택시를 타고 제 기억으로는 한 15분? 네, 15분이면 바로 저희 부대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택시 타고 바로 15분 거리에 있는 때문에 뭐 이런 이제 배낭여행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뭐 포항공항에서 내려서 택시로 15분, 그러니까 뭐 걸어서 오더라도 뭐 길게 잡으면 30분 정도 걸어서도 올 수 있는, 그런 거리에 있는 위치였습니다. 그래서 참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부대에서 이제 또 보면은 뒤쪽에, 물론 제가 군생활하면서 이용할 수는 없었지만 장교나 이제 하여튼 그 좀 계급이 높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었지만 저희 부대 뒤쪽에 바로 사단 골프장이 있었습니다. 사단 골프장이 있어서 만약에 또 이제 호텔이 있었다면 이제 뭐 골프를 좋아하시는 골프도 할 수 있었던, 그런 위치가 아니었나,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것을 제가 지금 지금 아니라 전역하고 돌아보니까 그런 그 포항제철 그리고 그 영일만, 그 푸른 바다들 또 그 주변에 있는 또 교통적인 접근성 이런 것을 볼 때 저희 부대가 있던 위치에 호텔이 하나 세워진다면 웬만한 휴양지에 있는 호텔보다 떨어지지 않는 그런 풍광의 호텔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기억나는 게 저희 부대 근처에서 멀지 않은 곳에 호미곶이 있습니다. 호미곶은 왜 그 일출 명소 되게 유명한 곳이잖아요. 근데 호미곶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새벽에 그 초소 근무를 쓰고 이렇게 철수하다가 이제 아침을 맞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되면 일출도 참 장관입니다. 물론 바다에서 바로 떠오르게 보이지 않고 약간 산 쪽이긴 한데 그래도 그 일출이 되게 장관입니다. 정말 그런 곳에서 제가 군생활을 했던 것이 지금 돌아보면 되게 감사할 일이 아닌가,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뭐 해안에 있는 부대들, 또 산속에 있는 부대들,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또 산 꼭대기에 있는 부대들, 또 해군 같은 경우는 바닷가에 또 근처도 있고 지금 또 이렇게 배를 타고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다 위치에서 지금 군복무 중인 그분들께서 자신의 임무를 다 충실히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또 이렇게 지금 편하게 유튜브 방송을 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이렇게 일상을 즐길 수 있는 게 아닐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크게 제가 뭔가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 감사하고 그분들을 생각한다면 되게 좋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이번 시간은 제가 군생활을 했던 부대 주변 환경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, 다시 그곳에 가기는, 글쎄요, 좀, 다시 그곳에서 군생활 하기는 쉽지는 않겠지만, 아니, 다시 그곳에서 군생활 할 수는 없겠지만, 또 지나고 나니 또 그런 주변 환경이 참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서, 한번 오늘 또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푸른하늘과 구름TV를 시청하시는 분들, 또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또 항상 좋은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푸른하늘과 구름TV의 푸른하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